아니, 안 들어갔어요. 됐어.
히브리서 11장 5절에서 6절 말씀, 오늘 두 절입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는 상 주시는 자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일상에서 하나님과의 동행. 일상에서 하나님과의 동행. 오늘은 이 제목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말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셉은 평생 하나님의 임재를 늘 느끼며 살았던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총리가 되기 전 13년의 세월을 종살이와 옥살이로 보내었지만 그 시간이 그에게는 절망의 세월이나 좌절의 세월이나 원망의 세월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는 귀한 시간들이었습니다. 근데 요셉의 이야기는 그 이전에 그 자기 아버지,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 때와는 틀리게 아브라함의 이야기나 이삭의 이야기나 야곱의 이야기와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요. 요셉의 이야기에서는요, 하나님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아브라함이나 야곱에게는 그렇게 많이 등장해서 직접 말씀하시고 세밀하게 무엇인가를 지시하셨던 하나님이 요셉의 이야기는 한 번도 나오질 않아요. 그냥 그저 하나님은 해설자의 입을 빌려서 또 등장했던 인물들의 입을 빌려서 몇 번 언급될 뿐이지 하나님은 완전히 배경으로 물러나 있었습니다. 이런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요셉의 하루는 특별한 하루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의 연속, 특별한 하나님의 개입이 없이 그저 하루하루가 계속되는 반복되는 일상의 연속이었습니다. 요셉의 하루 일과는 어떤 일과였을까요? 정신없이 바쁘게 보내야 하는 종살이. 종살이가 얼마나 힘들어요.
매일 똑같이 반복되는 또 지루한 옥살이, 이게 요셉의 하루 일과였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보다는 요셉의 삶을 오늘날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 번도 직접 나타나셔서 육성으로 말씀해 주시지 않고 또 우리는 또 종종 이적과 기사로 하나님을 경험하기가 참 힘든 이런 시간에 힘든 시기를 우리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내 삶은 그저 평범하게 어제와 오늘이 크게 다르지 않는 하루 일상입니다. 17세기 프랑스 갈멜 그 수도원에서 평생 그냥 평범한 수사로 살다간 로렌스 형제는 제대로 신학 교육을 받지 못한 평수사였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를 로렌스 형제라고 불렀습니다. 이 형제 로렌스가 수도원에 들어와 수사가 된 후에 맡게 된 일은 수도원 부엌에서 허드렛 일을 하는, 그리고 음식을 만드는 그런 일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평생 이 형제 로렌스는 부엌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간절히 열망했고 그는 하루하루 하나님의 임재를 꾸준히 경험하며 살았습니다. 특별히 그는 뭐라고 말을 하느냐면은 기도하는 시간이 부엌에서 일하는 시간과 달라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커다란 잘못입니다. 기도할 때 하나님께 매달리는 것 못지않게 부엌에서 일할 때도 철저히 하나님께 매달려야 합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제가 그 말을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다. 모든 일을 다 기도로 돌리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모든 일은 사실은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서 시간을 정해놓고 또 집중적으로 기도하다가도 그렇게 기도를 끝내고 일어서면서부터 그때는 무슨 기도를 하느냐. 일어서서 눈 뜨면서 하는 기도. 우리의 일과를 가지고 무슨 일을 닥치든지 그 일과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그 하루 일과를 진행해 나가는 겁니다. 기도하며 일을 하며 기도하며 공부하며 기도하며 운전하며 기도하며 모든 일을 하는 겁니다. 바로 로렌스가 그렇게 기도하며 일하며 기도하며 부엌 일을 하였던 것입니다. 실제로 그 형제 로렌스는 이루어지는 모든 일을 하나님께 대한 기도로, 사랑으로, 그러니까 그 주방에서 후라이팬에 계란 후라이를 하다가 또 뒤집을 때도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께 계속 기도하며, 그리고 또 부엌 바닥에 떨어진 그 지푸라기를 주울 때도 아주 하나님께 대한 사랑으로 그 자그마한 일을 하나님과 같이 했다라는 것입니다.
또 이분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은 여러 사람이 한꺼번에 서로 큰 소리로 말을 하는 부엌에서 그 왁자지껄함 그 소란 속에서도 나는 무릎을 꿇고 성찬 예식에 참여하는 것처럼 깊은 마음의 평화 가운데 주님을 모셨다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시끄럽게 떠들썩하게 말을 하는 그 와중에서도 그는 기도하며 하나님을 모시며 자기의 부엌 일을 했던 것입니다. 바로 요셉이 그렇게 살았고 형제 로렌스가 그렇게 살았고 바울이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빌립보서 3장 12절에 바울이 뭐라 그랬냐면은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쫓아가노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삶. 사도 바울이 큰 돈덩어리를 원한 것도 아니고 큰 행복한 삶을 원하는 것도 아니고 그저 예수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모든 일상에서의 삶, 모든 삶의 영역에서 예수님께 잡혀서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나는 이렇게 쫓아가노라. 영어로는 press on. 그냥 분투하며 노력하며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집중해서 생각하려고 쫓아가노라. 계속. 왜냐하면 사람은 약하기 때문에 조금만 빈틈이 있으면 또 딴 생각하고 딴 생각하고 사도 바울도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계속해서 그는 쫓아가노라. Press on. 계속해서 분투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이 나중에 총리가 되는데 이런 하나님과의 임재의 그 하루들이 모여가지고 총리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 했기에 나중에 형들이 요셉에게 찾아왔을 때 그는 아주 자연스럽게 그들을 용서했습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당신들 앞서 나를 먼저 보내었나이다. 이런 말은요, 갑자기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에요. 평소에 하나님과 일상생활을 함께한 사람만이 나올 수 있는 고백입니다. 요셉의 믿음과 희망, 관용, 용서가 그냥 나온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그 옥중에서 종살이 중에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임재의식을 쉼없이 누렸기 때문에 하나님의 실체를 너무나도 생생하게 경험했기 때문에 그는 자기를 팔아넘겼던 형들을 기꺼이 용서를 하였던 것입니다. 나와 늘 함께 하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이 지금 나더러 용서하라고 하시는구나. 그 순간에도 하나님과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 이럴 때는 어떡할까요? 내가 이것들을 때려 죽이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복수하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하나님 나를 용서하라고 하시는구나. 자연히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겁니다. 왜냐? 늘 동행해왔으니까. 동행하지 않아왔으면 마귀의 생각과 음성에 가리워져서 복수의 생각에 가리워져서 그 말씀이 잘 들려지지 않았겠지만 요셉은 늘 동행해왔기에 그런 용서의 말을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을 듣고 그렇게 용서했던 겁니다. 우리 내면 안에서는요, 우리 가만히 한번 살펴보세요. 우리 내면 안에서는요, 내가 원튼 원치 않든 하루에도 수많은 음성들이 우리가 1분 1분 단위로 우리가 따져본다고 하더라도 수많은 음성들이 오고 가고 하는 것을 봅니다. 생각들을 본다니까 조금 그랬지만 표현을 그렇게, 어떤 때는 과거의 수치스러웠던 생각들, 어떤 때는 부정적인 생각들, 이런 것들이 우리 내면 안에서 스쳐 지나가기도 하고 또 어떤 것은 또 일시적으로 머무르며 또 나를 괴롭히며 고통스럽게 하기도 하며 이런 잡탄 쓰레기 같은 생각들이 내 의식 속에 가득 들어차 있으므로 사실 우리는 다 고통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눈에 보이는 또 눈에 보이는 차가운 현실에서 다가오는 여러 가지 두려움과 불안과 염려의 음성들이 또 나를 짓누릅니다. 근데 그런 것들이 사실은 대부분 배후에 있는 마귀가 던져주는 음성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의식 속에 없으니까 그 의식의 빈자리에는 당연히 마귀가 와서 우리와 같이 동행하며 쉴 사이 없이 나에게 말을 하며 나는 그 마귀가 던져주는 말에 같이 계속해서 말을 이어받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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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며 고통스럽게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물론 우리가 예수 믿었으니까 우리는 우리의 신분은 천국은 가겠지만 이 땅에서 고통스럽게 사는 거예요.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으면 우리는 원치 않지만 마귀와 쉴 새 없이 동행하며 살아가고 있는데 그것을 우리는 눈치도 못 채요. 눈치도. 우리 안에 끊임없이 흘러들어오는 이런 쓰레기 같은 그 탕류를 거스르며 마치 물고기가 거꾸로 시냇물 상류를 향해서 올라가듯이 매 순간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의 의지를 다해서 하나님과 쉴 새 없이 대화를 하면요, 우리는 점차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는 아주 그 형제 로렌스가 느낀 것처럼 의와 평강과 사랑을 느끼며 살아가게 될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에녹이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했는데 이 말은요, 오늘날로 말하면 교회 열심히 출석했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하루에 한두 시간 열심히 기도를 그냥 집중적으로 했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일상을, 그의 모든 삶을 하나님과 함께 했다는 겁니다. 아주 작은 일에도 하나님과 의논하며 살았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하나님과 함께 했습니다. 길을 걸을 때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운전할 때도 하나님과 함께하고, 병원에 누워있을 때도 하나님께 함께하고, 일상의 신앙을 놓치면 그건 종교생활이에요. 일주일 내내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어 그저 살다가 주일날에 한번 교회 와서 하나님께 예배만 드리고, 그러나 동행하는 것은 삶의 전 영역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가 우리가 참 주의해야 될 것은 기도 시간에만 기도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우리는 매 순간 기도해야 됩니다. 눈 뜨고 기도해야 됩니다. 눈을 뜬 채 더 많이 기도해야 돼. 길을 걸을 때도 운전할 때도 기도하며 하나님과 대화해야 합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겁니다. 자신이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보다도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누구와 함께 하느냐, 무슨 일을 만났냐가 더 중요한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와 지금 그 일을 하는가입니다. 하나님과 동행한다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죽음도 두렵지 않습니다. 시편 23편 4절에 보니까 다윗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내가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우리는 뭔가 특별한 일들 속에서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고 착각합니다. 교회 일만, 큰 일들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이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슨 착각을 하느냐면, 그래서 일상생활에서 일어나는 조그만 일은 그냥 지나쳐버리고 내 마음대로 합니다. 위대하신 그리고 그 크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나 같은 사람에게 이런 세세한 것까지, 조그만 일까지 관심을 기울이시고 간섭하길 원하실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만왕의 왕이시면서도 우리의 아주 조그만 일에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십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며 사소한 것 하나라도 우리와 같이 하기를 원하시고 그렇게 우리의 마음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얼마나 세밀하신지, 얼마나 조그만 일에도 관심이 많으신지 성경 말씀 보니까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이 없이는 떨어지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하나님은 또 어떤 분이시라고 하셨죠? 우리의 머리털, 저는 제 머리털이 몇 개 있는지 저는 이거 알 수가 없는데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다 세어보시고 아신다고 하셨어요. 어떤 목사님 사모님이 이 주님과의 동행, 주님과의 임재 이 연습을 이제 배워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하나님, 오늘 점심은 어디서 먹을까요? 오늘 장을 봐야 되는데 언제 갈까요? 무엇을 살까요? 매 순간 이렇게 주님께 물으며 주님과 친밀히 동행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간증을 했어요. 그러자 그 간증을 들었던 어떤 선교사님 한 분이 이런 이제 얘기를 해요. 아유, 사모님, 그렇게 미주알 고주알 다 주님께 물어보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하나님의 뜻에 거스르는 것이 아닙니까? 그 질문을 받자 그 사모님은 또 주님께, 하나님께, 하나님 이럴 때 뭐라고 대답해야 됩니까? 난처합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오히려 그 사모님에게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너희의 문제는 나에게 미주알 고주알 다 물어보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물어봐야 하는데 안 물어보는 것이 아니냐. 시시콜콜 주님께 물어보고 또 물으며 사는 것은 자유의지도 없고 얽매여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사랑에 빠진 것입니다. 믿습니까? 믿습니까? 누구나 사랑하는 사람들 사이에서는요, 자연스레 소소한 것까지 묻고 또 묻고 또 반복해서 묻고 또 묻고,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또 묻게 되고, 조그만 일도 누구나 이렇게 주님을 사랑하게 되면 누구나 매 순간 주님을 바라보고 의식하며 또 묻게 되고, 그렇게 물음으로 우리에게 얻어지는 수확은요, 주님의 마음을 알아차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주님의 마음을 알아차려서 순종하게 되고, 순종하게 되다 보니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세심하게 우리의 일상에 관심이 많으신지 가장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던 분 중에 하나가 바로 다윗이었어요. 그냥 평범하게 광야에서 아버지 이새의 심부름을 받아가지고 양을 키우던 양치기에 불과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다윗은 양을 치면서도 그 작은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 지금 제가 양치러 갑니다. 하나님을 매사에 범사에 인정했어요. 별것도 아닌 일인데 그는 양이 새끼를 낳을 때도, 양이 다쳤을 때도, 양이 우리에서 벗어나 잃어버렸을 때도, 양이 또 사자에게나 또 사나운 짐승들에게 물려갔을 때도 자기 혼자 하지 않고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하나님께 묻고 도움을 구하고 결국 그렇게 해서 그들을 데리고 왔어요. 그것뿐이었습니까? 여러분들 성경 사무엘상 하 보면 다 나오잖아요. 다윗이 묻자와 가로되 전쟁을 지금 이번에 저 블레셋 놈들이 쳐들어오는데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쳐들어오라. 아, 세밀하게 세밀하게 또 쳐들어왔어. 하나님 이번에 또 어떻게 할까요? 묻고 또 묻고 묻고 또 묻고 묻고 또 묻고 소소한 일상을 통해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그 음성을 구하고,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예비하심, 하나님의 그 세밀하심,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근데 우리들은 뭐냐? 우리들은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흔히 저지르기 쉬운 죄가 뭐냐면 내가 하나님보다 더 많이 알아. 그렇게 착각을 하고 살아요. 늘 다니는 길이니 하나님께 물어볼 필요 없고, 늘 하는 일이니까 하나님께 물어볼 필요 없고, 늘 만나는 사람이니까 하나님께 또 물어볼 까닭이 없다고 생각하고 하루하루가 뻔하니까 그냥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주님보다 자신이 더 잘 안다고 착각하고 살아가니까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일상을 나 혼자 외롭게 쓸쓸히 보내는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언제 할까요? 누구와 할까요? 결코 물어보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상에서 하나님의 그 역사를 체험하지 못하는 거예요. 근데 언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냐면, 종종 우리가 멕시코나 이렇게 단기 선교를 가면, 이렇게 단기 선교 예전에 제가 부목사 때 이렇게 가보고 제가 우리 교인들 데리고 갈 때도 보면 그때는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눈으로 볼 때도 있어요. 많이 봐. 왜냐하면 모든 것이 낯설고 곳곳에 어떤 경우에는 위험이 도사리고 있고, 그러니까 그때는 순간순간 계속 기도하는 게 매사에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묻고 또 묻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우리 인생에 있어서 중요한 일을 앞두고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결혼이라든가 또 모처럼 이사를 가거나 직장을 옮기거나 할 때, 또 몸이 병들었을 때, 그때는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간증들이 나오는데 다 대부분 그런 일들에서 나와요. 왜냐하면 그런 일들은 그때는 그래도 기도를 하게 되잖아요. 하나님께 의지하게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익숙한 일상생활에서는 똑같이 매 순간 주님을 인정하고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면 우리 중에 누구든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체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함께 잠깐 기도하시고 찬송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COVID 기간 동안이지만 뻔한 일상이 되어버린 이 COVID 기간, 매 순간 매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에녹처럼, 다윗처럼, 요셉처럼 매 일상을 하나님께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함으로 하나님과 삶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며 쉴 새 없이 간증거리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삶을 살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발걸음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옮기기를 원하오니 주여 믿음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진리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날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 한 걸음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일용할 양식의 일부를 떼어서 하나님께 올립니다. 11조와 감사헌금과 각종 예물을 주님 받아주시고 흠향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을 믿고 믿음으로 따르는 주의 백성들의 그 삶의 곳간에 더욱더 채워주셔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구제하는 데 앞장설 수 있는 복의 근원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암송하시고 예배를 축도하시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심, 매 순간 매 모든 우리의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며 하나님과 동고동락하며 하나님과 같이 나가며 기도하며 나가기로 결심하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의 머리 위에, 저들의 모든 삶의 영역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